띵, 띵동, 띵동, 누구세요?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바 마키코비 두비두비 붕붕붕 치피치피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바 마키코비 두비두비 붕 치피치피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 마키코비 두비두비 붕붕붕붕 치피치피 치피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바 마키코비 두비두비 붕붕붕붕 치피치피 치피치피 차파차파 두비 다바다 마키코비 두비 비붕붕붕 치피치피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 마키코비 두비두비 치피 차파차파 두비두 다바다 마키토 비두비두비 붕붕붕 치피치피 차파차파 두비두비 다바다 마키코비 두비두비 붕.